자, 아들, 얼른 일어나 씻고 밥 먹을 준비하렴. 집에 들어오면 먼저 손부터 씻으렴. 오늘 숙제는 없니? 놀기 전에 숙제 먼저 하렴. 아침부터 시작된 부르심이 잠들기 전까지 계속되었습니다. 그런 부르심에 어렸던 아들은 늘 이렇게 대답합니다.
나는 크면 독립해서 혼자 살 거야.
어느새 시간이 흘러 아들은 자라 부모님 곁에서 떨어져 살게 되었습니다. 아침마다 깨우는 소리, 손 씻으라는 말씀, 이런저런 하시는 말씀이 없어 혼자 있는 집안은 고요하기만 합니다. 하지만 아들의 하루는 조금 달라졌습니다. 아침잠이 많았던 아들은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아침밥도 잘 챙겨 먹지 못하고 집에만 돌아오면 그대로 누워버립니다. 아마 숙제가 있었다면 아들은 매일같이 숙제를 하지 못했을 겁니다. 그때 아들은 생각했습니다. 늘 지켜보고 잠시도 쉬지 않으시던 부르심이 있어 아침마다 일어날 수 있었고 할 일을 다 할 수 있었던 것인데. 누군가는 하나님 앞에 있어 자신이 얽매인다 말하기도 하지만 나는 하나님 앞에 있기에 오늘도 인도하시는 대로 평안하게 한 걸음을 걸어갑니다. 코람데오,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루가 평안입니다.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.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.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. 함께 기도합시다. 주여, 주께서 나를 지으신 창조자 되시기에 나의 모든 것을 아심을 고백합니다. 주의 뜻을 온전히 알 수 없으나 나를 인도하시는 그 손길에 의지할 때 내게 기쁨과 즐거움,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.